자는 정녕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눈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목장으로 모이실 때 서로를 생각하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십시오. 억지로 짜내는 악어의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 메마른 내 눈물에 강물처럼 흐르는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이 이역만리 땅 외국에서 만난 생명부지의 사람들이었으나 하나님의 교회 한 교우들로 만난 서로를 위해서 한번 울어줄 수 있는 거 얼마나 값지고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둡고 닫혀 있어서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으로 울지 못하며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들어 깨닫게 하여 주시어 오늘의 때를 보게 하시며 주님의 뜻을 분별케 하시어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뻐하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누군가를 위해 주님이 내게 맡기신 그를 위해 흘릴 수 있는 눈물이 내게 있음을, 그 눈물이 남아있음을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눈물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옵소서. 그 기쁨의 눈물이 흐르는 거룩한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